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새로운 전기를 알리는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2026년 드디어 별표 별표 최첨단 스텔스 순항미사일 해성-III가 그 베일을 벗었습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정보와 성능을 종합해보면 이 무기는 그야말로 아시아 최강, 세계 최상위권 스펙을 자랑하는 전략 무기라 할 수 있습니다. 해성-III는 해군 전력을 강화하기 위해 개발된 차세대 함대지 순항미사일입니다. 이전 세대였던 해성 II보다 훨씬 더 정밀하고, 훨씬 더 멀리 날아가며, 훨씬 더 은밀하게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스텔스 성능이 극적으로 향상돼 레이더에 거의 탐지되지 않는 초저피탐 설계를 적용했습니다. 디자인만 봐도 차원이 다릅니다. 기존의 각진 형태 대신 곡선 기반의 통합형 외형이 적용되어 전자파 반사율을 최소화하고 복합재료를 사용해 무게는 줄이면서도 구조 강도는 오히려 증가시켰습니다. 날개와 엔진 흡입구, 배기구까지 모두 스텔스 처리가 되어 최신 이지스 레이더조차도 탐지 거리를 수십 킬로미터 안팎으로 제한시킬 수 있다는 것이 개발진의 설명입니다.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사거리입니다. 공식 발표에 따르면 해성-III는 최대 1000km 이상을 비행할 수 있으며, 이는 서울에서 발사해도 중국, 일본, 북한 주요 전략시설까지 타격 가능한 수준입니다. 이 정도 사거리라면 단순한 전술무기를 넘어 전략무기급 운용이 가능하다는 의미죠. 또한 터보팬 엔진을 채택해 초저공으로 장거리 비행이 가능하며 마지막 표적 접근 단계에서는 회피 기동, 즉 S자 항로로 비행하며 요격 가능성을 최소화합니다. 속도는 고화음속 약 마하 0.815m 정도 별표 별표로 비행하기 때문에 적 방공망에 걸릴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정밀 유도 시스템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INS, GPS, TERCOM, 그리고 DSMAC 기술까지 통합해 이중 3중 보정을 거쳐 표적 정확도가 CEP 1m 이하로 알려졌습니다. 이 말은 곧 적 지휘소, 발전소, 미사일 기지, 공항 활주로 등 가장 핵심적인 시설만 정밀 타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해성-III는 또한 플랫폼 호환성이 뛰어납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주력 함정인 크3 구축함, FFX 배치 3호위함, 장보고 3 잠수함, 그리고 향후 개발될 KF-21 전투기 탑재도 고려 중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발사 플랫폼에 대응할 수 있다는 것은 한반도 전역은 물론 인도 태평양 전장에서도 폭넓게 운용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장 궁금한 가격도 살펴보겠습니다. 해성-III 한 발당 생산 단가는 약 2 million USD, 한화로 약 27억 원 수준입니다. 물론 초기형은 연구개발비가 포함돼 단가가 다소 높을 수 있지만 양산이 본격화되면 약 1.5 million USD, 즉 20억 원 이하까지 낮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미국의 토마호크 미사일 대비 성능은 상위급, 가격은 하위급이라는 놀라운 가성비를 보여주는 지점입니다. 해성-III 개발은 단순히 하나의 무기 체계 도입을 넘어 대한민국의 전략 억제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핵심 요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북한의 지하 벙커, 중국의 해군 기지, 일본의 핵심 시설에 대해 보이지 않게, 정확하게, 즉시 대응 가능한 수단을 확보했다는 점에서 진정한 게임 체인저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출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동남아, 중동, 유럽 일부 국가에서는 이미 별표 별표 관심 의향서 LOI 별표 별표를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특히 스텔스 미사일을 자체 개발한 몇 안 되는 국가라는 점에서 대한민국의 방산 위상이 한 단계 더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